팀장님, 지금 사용하시는 도구가 뭡니까?
예. 아, 이거 이 생고무 헤라인데, 이 지금 페인트 가게에서 이거, 이게 판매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. 지금 거의 뭐 한 일, 한 일, 한 일, 이 년? 그 정도밖에 안 됐는데 정말 잘 나왔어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울퉁불퉁한데, 이런 거 할 때 실제 철 헤라로 하면 이게 잡기가 많이 이렇게 힘들거든요.
예.
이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울퉁불퉁해지잖아요.
아,
이렇게 울퉁불퉁해지는데 여기가 자, 이렇게 이쁘게 잘 안 나와요.
예, 예.
근데 이 고무 헤라로 하면은 보시면 라운드를 이렇게 부드럽게 티 나온 데가 있어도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갈 수가 있어요.
음,
예, 이렇게. 아까하고는 좀 다르죠.
예, 예, 예.
티 나온 데가 있어도 부드럽게 넘어가잖아요.
그래, 마- 예, 예.
그죠?
예.
이렇게 해서 퍼티하기가 좋게 나왔기 때문에 페인트 가게 가시면 요 헤라, 철 헤라 말고 이렇게 울퉁불퉁한데 이거 한번 비춰봐 주세요.
고무해라야, 고무해라.
이렇게 울퉁불퉁한 데는 요 고무 헤라로 쓰면 좋습니다.
네.
네. 자, 노출에 지금 퍼티를 다 끝냈습니다. 이렇게 퍼티를 다 끝냈습니다. 여기 이렇게 이 정도, 자, 이 정도 물량입니다. 이렇게 해서 퍼티를 다 끝내고, 자, 퍼티를 다 끝냈습니다. 이쪽에도 여기는 전체를 다 퍼티하고, 자, 이렇게 퍼티를 다 끝냈습니다. 이쪽으로 쭉, 자, 이렇게 갑니다. 이쪽에 넘어가서 이쪽 공간에도 이렇게 퍼티를 끝내고, 자, 이렇게 넘어갑니다. 자, 이렇게 퍼티를 다 끝내고 공간이 제법 깁니다. 이 정도, 자, 이 정도 공간에서 지금 이렇게 지금 양쪽에 어, 보시면 몇 발자국 되는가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네 발자국, 열다, 열여섯, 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큰 발자국으로 스물둘, 이십이 미터 정도 되는 이 공간을 어, 한번 몇 공수 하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마감되었습니다. 지금 한 공수, 한 공수 반 들어갔습니다. 어, 세 명이 와서 반나절, 세 명이서 반나절 해서 이렇게 마감이 되었습니다. 이게 정리까지, 정리까지 완벽하게 반나절이면 끝날 것 같습니다. 그 일 잘하는 팀의 그 페인트 마감하는 속도, 예, 그 영상이 담은 겁니다. 예, 이상입니다.